자, 페저버엘차 3라운드 세 번째, 두 번째 경기입니다. 첫 번째 경기는 메소던즈 파워 챔프 팀이 가져갔고요. 두 번째 경기 용맹 24단 어, 폭군의 어, 폭탄의 화산입니다. 이건 똑같더라고요. 보니까. 아마 쭉 몰아서 쫙모 다음에 아마 탱커는 뒤로 쭉 달릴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예, 고어핀 땡기고, 어, 탱커는 여기서 이제 쭉 달릴 겁니다. 예. 그러면 이제 근딜들이나 딜러들이 폭탄을 제거하면서 이제 광달 칠 거예요. 예. 왜 달리냐면요. 안 달리면은 쟤네들이 이제 쟤네들 계속 스킬을 시전을 할 거고, 뭐 그러면은 차단을 계속 해야 되는데, 차단을 계속 할 수는 없어요. 용거리가 진짜 무섭습니다, 저거. 예. 자, 뭐 아시겠지만, 용맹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폭군 때는 거의 안 가는 게 거의 일반화 되죠. 뭐 거의 안 가는 게. 왜냐면, 시리아라는 댐드가 특정 댐드가 정말 폭군 때는 정말 헤드입니다. 예, 무섭죠. 예. 그리고 지금도 뭐 1렘인데, 1렘 일레임 같은 경우에는 뭐 하이델 같은 경우는 정말 쉬운 댐드 중에 하나에요. 농맹에서는 정말 쉬운 놈도 뭐 피할 것만 피하고, 예, 고르기만 하면 되는 건데, 시리아 같은 경우에는 피할 걸 피하더라도, 이제 실질적으로 워낙 기본 광역 대미지가 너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실러 입장에서도 스, 솔직히, 어, 힘들고, 잠깐 한눈팔면 은 그냥 죽습니다. 예. 자, 일렘 같은 경우, 같은 경우는 한 명이 외부에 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보시면은 지금, 어, 조도가 나가 있었죠. 저기 이제 칼 같은 걸 던지는데 저걸 이제 오, 제일 멀리 있는 사람한테 던져요. 그러니까 원거리는 원거 최소 원거리 한명 정도는 무조건 나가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아무도 안 나가 있으면 근들 탱커와 근들 쪽에 본질 쪽에 저걸 던지기 때문에 그러면 피하느라 또 딜도 많이 이제, 어, 노, 어 뭐라 그럴까 딜로스가 되게 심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일렘 딜할 때 이제 가장 중요해야 될 거는 뭐냐면 근들들이 절대 탱 쪽에 서 있으면 안 돼요. 탱 쪽에 이제 서있으면 렘드가 쓰는 스킬에 맞아가 즉사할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최대한 렘드 뭐 렘드 뒤 똥문이 뭐 엉덩이 쪽에 계속해서 붙어 있어야 돼요. 예. 괜히 빨리 움직인다고 탱커 앞쪽에 서있다가 어, 그냥 같이 순삭 될 수가 있어요. 자 거시 팀이 이걸 카운터 치기위해서 들고 온 던질이기 때문에. 이건 카운터픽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지금 메소드 퍼거 침프 팀이 음, 상대로 이거 저 애들은 이 던전이 정말 자신 있으니까 이 던전을 두고 거예요 죽을 뻔했죠 지금. 음. 24단 포코이라서 진짜 피가 깎이는게 보일겁니다. 어마어마하게. 예. 만피가 안된 상태에서 적을 맞게 되면 거의 누군 죽어 나가는거죠. 예. 6%만 더 끄면 됩니다. 예. 아, 한명 죽었죠. 예. 어허, 전멸했습니다. 아, 미추 못 봤어요. 못 봤어. 못 봤어. 저기 폭풍이 오는지 몰랐어. 브레스 오는지 못 봤어. 아, 이건 탱커 입장에서도 조금 놀랐을 거예요. 자기도 늦게 피했거든요. 본인도. 아, 이러면은 자, 참 안타깝죠. 1렙. 그래도 1렙 거의 다 잡았기 때문에. 1렙 예. 거의 다 잡았기 때문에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18%만 더 가면 돼요. 예. 어, 저건 다 본인도, 이거는, 뭐, 본인 다 실수예요. 예, 다 실수입니다. 본인들도 다 체크를 하고 있어야 돼요. 예, 폭, 어, 폭풍이 온다는 거죠. 폭풍이 온다는 거. 본인도 다 체크를 해야 됩니다. 예, 근데 체크를 못한 거죠. 예. 어, 그냥 다 쓸렸어요. 예, 쓸려버렸네. 그나마 전멸 안한게 다행이에요. 다시 시작하는 것보다 그래도 어렵게 이거 무조건 이걸 해야 돼요. 예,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다만, 뭐, 그래도 뭐, 뭐, 풍물이 살아남아서 다행이네요. 예. 자, 이제 파티원들 오면 아마 싹쓸 겁니다. 예, 여기 싹 쓸어서 아마 달릴 거예요. 예, 지금 보시면 메소드 팀이 하는 게 보이시죠? 예. 평차 했죠? 그 턴건 다음에 자, 자, 시식이 놓고 탱커는 달릴 겁니다. 밑으로. 예. 안 달리네. 그냥 잡나요? 와우 폭탄 처리까지 하면서 저거 차단까지 다 보기에는 진짜 생각보다 어려워요. 정말 어렵습니다. 해보... 해보면은 해본 사람들 알아요 진짜 탱커 입장에서 저거요 차단 다 하고 폭탄 제거하고 그 저걸 뭐 딜러들이 해줄 거라고 생각하지만 정말 안 돼요. 지금 보시면 거치 팀이 하는 방법을 합니다. 지금 달리죠 탱커는 탱커는 달려서 어얘네들은 이제 예를들 스킬 시전 못하게 계속 달리죠. 예. 이게 이감이 안 걸리면 의미가 없어. 뭐 그건 세기에서는요 머리 사냥을 하기 위해서는 이감이라는 스킬이 있어야 돼요 이감. 이속 감소를 시킬 수 있는, 뭐, 뭔가 있어야 돼요. 뭐, 그게 없으면은, 솔직히, 대부분, 조금씩은 있지만, 근데, 쿨기가 있잖아, 쿨기가. 대부분 쿨기잖아. 그 쿨기가 끝나면은, 또, 이감이 안 걸리잖아. 그런 게 문제가 되게 많이 돼. 그래서, 뭐 흑마가 있는 팀 같은 경우에는, 부패의 반지인가를 끼고, 어, 뭐 흑마가 이제, 딜을 하면은, 그게 이감이 계속 풀로 유지가 되니까, 뭐, 솔직히, 뭐, 몰이 사냥하기는 편하죠. 이동하기, 무빙하기는. 근데, 그렇게 아니면, 그렇지 않으면은, 뭐, 장신구를 아니면, 그 스킬을 써야 되는데, 그게 되게 짧아요. 그래서, 몰이 사냥하기가 되게 어려워. 그래서 네, 메소드 팀 같은 게우에퍼거 챔프 팀 같은 경우에 지금 흑마가 있잖아요. 거기다가 법사도 있기 때문에. 근데, 거치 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감을 걸려줄 수 있는 거는 조두 태풍, 그 다음에 뭐, 풍운의 뭐 평거나 아니면 평차죠. 예. 그것밖에 없잖아요. 또뭘죠 예. 메팀 e 또 뭐랄까. s 어 h 해가지고 딜하다가 아마 재생 <laughs> 달릴 a 같아요. 예. 지금 h 시시면아시겠지폭 폭군에 지금 폭탄에 화산이라서 l l You can't get the ball. b u 계속해서 이제 제 t h e 서 e going off at the 역시, 합업이 진짜 될전이 여기는. 메소드 팀만 항상 그렇더라. 시리아 먼저 안, 잡, 안 잡고, 페르닌인가 먼저 잡더라고요 늑대는 먼저 잡더라고요 항상, 항상 보면. 은그 반면에, 다른 팀들은 대부분 시리아부터 잡죠. 시리아가 까다롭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제 그걸 해결하고 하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시리아에서 전멸하면 바로 이제 시리아를 패스하고, 어, 페르니부터 먼저 잡으러 가죠. 예, 시리아가 어렵긴 어렵지만, 어, 손발이 맞으면 은 괜찮아요. 예. 실러 입장에서도 어, 사람들이, 파티원들이 생존기를 자, 제때 제때 돌려주고, 그 다음 생석도 먹고, 생석 있으면 생석 먹고, 아니면 뭐라도 해서 하면은, 실러 입장에서는 이제 폭풍이 있잖아요. 폭풍 끝나서 만 피면 만들어주면 자기 할 일은 다한 거예요, 진짜. So it's a difficult to deal with the. The shield maidens coming in and having to tank that minibus as well on top of the eye of the storm that the minibus passes. Of course, it's not 45 so the minibus are not buffed, but it's still a difficult pull to do. And it takes a while as well. Method Park Champ, as we saw yesterday, did pull a bit of the trash with the Falconers on top of Phase 1 Fenrir here. As long as that bull isn't in there, it's not too threatening. Just making sure you leave everything down. Everybody nicely stacked around. Shin's on as well. a 세기서는 조드를 되게 많이 쓰는데 하, 막상 진짜 세기서 조드가 딜을 안해 주면 못해주면 힘들어요 예. 제가 단일 딜에서 솔직히 조드가 진짜 좋은 클래스는 아니기 때문에 단일 딜에서 진 조드가 절대 좋은 클래스는 아닙니다 예. 최소 두 마리 정도 있으면은 진짜 딜이 잘 나오는데, 진짜 단일 딜만 한다 그러면 저도, 제가 조도를 하기 때문에 입장에서는 진짜 단일 딜이 그렇게 크게 좋은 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제 세기 대회에 나올 때 보니까 여기 하는 사람들이 조도 하는 팀 같은 게 어떻게 하냐면, 몹을, 몹을 한 마리를 계속해서 들고 다니더라고. 어떻게 하든, 어떻게든 만들어서. 그래서 조도가 세포질를 계속 터뜨리더라고요. 예. 한 볼까요? 지금 조도 팀 세팅을 한번 볼게요. 제가. 어, 역시 세포질을 뜯고 있습니다. 예. 영. 아예 이거는 이거는 뭐 솔직히 이거는 뭐 고정돼 있는 템이니깐요. 예. 장신구는못 띄고 있지. 어. 장신구를 시 하는 거 끼고 있네요. 단지를 끼고 있네요. 단지에 그냥 이거는 가속 가속 가속이죠. 가속 장신구를 끼고 있네요. 전부 다. 진행의 가소, 가소. 안돼. 템네비 박 템이 바뀌었을 건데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네스의 오차 이거 오, 찬네스네요. 예. 이번에는 여기 조대는 이게 뭐야 일반적인 찬네스 조합이네요. 예. 옆에 앞에 있는 애들이 거기 뿜어가 안 되나? 걔네들 뿜어가 안 되나? 뿜어를 한 터질랑가? 뿜어를 터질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뿜목으로 터질 것 같은데, 얘네들 절도 되잖아, 실명도 되고, 그러니까 뿜목이 또 될, 뿜목도 될 거란 말. 그러면 뿜목 비전투니까 뿜목해서 세포즈 터트리면 될 건데. 자, 터보 <laughs> 챔프 팀은 벌써 이제 이넴을 잡았어요. 이제 바로 시라를 갈 겁니다. 예. 얼음길 터트리고 달리겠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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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손쉽게 잡고 왔어요 어제 보니까 여기에 여기서 실수를 하는 바람에 어떤 팀이 애들을 냈는데, 하필 애드낸게 저 보팔로를 애드나는 바람에 어... 건 딜이 그냥 순삭 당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양변이 비전투가 아닌걸로 알고있거든 양변은 양변은 비전투가 아닌걸로 알고있는데 비전투네 희한하네 저거 쓰고 투명화를 쓴건가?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양변하면 전투가 걸리는 걸 알고 있거든요, 저는요. 자, 이제 두 번, 세 번째죠. 이게 세 번째야, 두 번째야. 폭풍. 진짜 어렵습니다. 여기 때 피가 쭉쭉 빠지는 거 보이시죠? 이때 만피 다 만들어 내야 됩니다. 예. 이때 만피 다 만들어 놔야 돼요. 만피 안 만들어 놓으면 죽어요. 다시 한번 볼까요? 저도 템이 찬네스죠? 프라다의 세프죠? 찬네스네요. 네. 시원하네. 왜 장신구를 그냥 스텝 장신구를 썼네? 두실뢰는템 세팅이 달라요. 네. 두 팀의 메소드 팀의 신기 같은 경우에는 어 벨트랑 세포지를 꼈어요. 벨트. 그러니까 응바 응진 그거 응징, 그거, 응징 그거, 그거 쿨감 되는 거 아니죠. 저, 아이죠 그게 데미지 더 세지는 거죠. 능력치 음. 메소드 퍼거 팀, 퍼거 챔프 팀의 주 딜러는 화법입니다. 화법. 예. 제가 풍운이 더 딜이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화법이 엄청 딜을 열심히 잘 하더라고요. 아, 저는 2 4단 여기만 이에 폭군이라고 하면 진짜 안 갑니다. 예, 저는 안 가요. 예. 신뢰가 자신 있어야 할 만한 뭔가 한번 도전을 해볼까 생각하는데 탱크도 아픈데 음. 웃긴 게 뭐냐면 여기는 이 사람들도 템렙이 970밖에 안 됩니다. 저도 뭐제 탱커들 같은 경우는 970 넘고, 뭐다970 넘는데 유물 무기도 거의 뭐1000 가까이 되는 995 이상 되는데. 저렇게 생존율이 안 좋아요. 예, 막상 해보면. 아, 저렇게 안, 저렇게 뭐 진짜, 진짜 단단하지가 않다니까. 뭐 그걸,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솔직히. 생존기라는 생존기를 잘 돌리는데도. 예, 그게 저렇게, 뭐 진짜 뭐, 특히는 네임드하고, 부, 네임드 잡을 때 진짜 네임드가 쓰는 고유 스킬 같은 거 있잖아. 데미지 센 거. 그게 맞으면 거의 진짜 뭐, 피가 개피돼요. 예, 특히 보기 같은 경우에는 정패, 만약에 쿨, 정패 안 돌리고 있었잖아요. 그럼 트로 데미지 들어옵니다. 예, 진짜. 100% 트로 데미지 들어와요. 피가 거의 90%있었던데 트루 데미지 먹고 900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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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만 아니면 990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트루 투 데미지 들어가 죽고 막 그런 경우가 허다합니다 보기는. 예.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기 보기하는 분들 보면은 어, 21세트 안 입고 20세트. 2셋에 나머지 가속 세팅을 하는 보기들이 되게 많아요 이제 음방을 좀더더 더 쏘고 그 다음에 가속 맞춰 가지고 가속 위주로 그냥 가속 보기를 하는 거죠 예. 그런 세팅을 되게 많이 합니다 21셋 안 쓰고 20셋 2셋에 나머지는 이제 템내 높은 가속템 그거 장착 그거, 그거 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정편을 무조건 돌리겠다는 거죠 가속 한40몇 프로 맞추는 거죠 예. gets out of the tether beam from one side she starts to lose her stacks of that damage type and stack the other one instead unfortunately these days there is no sweet cheese point where you can kind of just move her between both sides and she doesn't gain any stacks those days are far gone hers are now working on her sanctify on the holy side the team doing well to dodge it 저는 세기에서 보기가 상당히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해보면 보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거 같더라고. 그러니까 한2 0단이하에선 보기가 정말 갑인데 그 이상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요즘 죽탱 아니면 안 쓸려 고 그러더라고요. 예, 죽탱, 악탱 최소한 죽탱, 악탱, 예, 악탱 정도. 저도 보기가 해보면 가끔 가보면 보기가 진짜 어떨 때는 진짜 와 이유 없이 죽을 때가 정말 있어요. 음문 할 때가. 아 되네요. 옆에 지금 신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참에 쓰고 세프즈 터트리고 들어갔잖아. 지금 그러면은 조드도 분명히 뿜목으로 된다는 뜻이네요. 예, 옆에 지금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기가 참에 참에 참외 던지고 참인가 식망이가 던지고 하여튼 세프즈 터트리고 들어갔어요. 예, 가속 올리려고. 저건 좀 연습을 좀 해야 될 거예요. 사과를 연습을 해야 될 거예요. 애도 안 되게 살짝 해가지고 참회네요. 참회네. 참회로 저세프를 요... 터트리고 들어가더라고요 보니까. 네. <laughs> in the end, and as he said, using their Bloodlust here for Fenrir, uh, in comparison to Method Pakcham just using it for Persia, of course, which I believe is a little bit safer, but maybe it just didn't work out with the, the way they wanted to do the dungeon and with their cooldown timings and so on. I do still think at this point they'll probably still both have access to their Bloodlust at uh, Odin. I don't like you wanting like to say his name differently, but <laughs> Odin, nonetheless, upstairs. Uh, so they'll both have it available. I mean, both of these teams have practiced at Nauseam in this dungeon, so I'm sure they're aware that they want that third Bloodlust at some point. Persia now down to 20%. <laughs> 이런 건 진짜 테크닉 이 있어야 된다, 진짜. 나도 해봐야지. 나도 이제 조도를 한번 해봐야 될것 같아요. 예. 세프즈 조도 한번 해봐야 될거 같네요. 세프즈를 계속 풀로 쓰는. 예. 흑마 흥마 죽었죠. 흑마가 어정쩡하게 서 있었죠. 흑마 예, 어정쩡하게서 있어. 제가 딱 봐도 어어 어? 이렇게 하는데 흑마. 현관 아, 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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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가 뭔가 충격 했고 3% If you don't have the safety net of the bob or the sack and you know you're getting chased as the monk he could have transcended back outside of the cave once Fenrir was in any relative danger of reaching him so could have outplayed it just a bit there but it does cost them a bit of time Fenrir now down at 3% for them and methods already having 84%만 맞추면 됩니다. 밑에서 84%만 맞추면은 예, 위에서 16% 맞춰 줘요. 무리 때는 86% 맞춰서 올라가야 되고요. The uh, boss manages to die too, so they can release and spawn at the entrance, and they get the lightning speed here, so they're on their way to the last uh, to the last two bosses as well. Uh, they're grabbing some extra trash right now. I don't know if it's on purpose to kind of die and go to the beginning of the dungeon. I'm not Probably. sure. I'm not sure why you do that at this point because you do get the speed buff. Oh. It's because they didn't have the Demon Hunter, I'm pretty sure, on the way back to imprison the bull again, so they knew there was no way around it. Once you get in combat, you cannot use the portal to get back to uh, kind of the Halls of Valor area. So they had to eat the deaths. So that death. So that death. So that death. That death. That death. That death. t h a e a t h t a t d t h That death. t h death. e a t h That d e a e a e t a t d e a t a t d e t That d e a t e a t h t h e death. t e a t h t h h That d death. That d e t h e a t e a t h That d h That d t h a t t h e a t e d e a e t h a t t h d a t h t t h e a t h That d t death. t a t d t h e a t e a t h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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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a t That. That. t h t h a t t h a a t t h t h a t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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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h a h a t t 제가 매소 저기 퍼그 챔프 팀의 멤버를 정확하게 몰라요 근데 여기 채팅창에 보면 연합이다 연합이냐고 묻는 사람이 있는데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여기 지금 트위치 채팅창에 보면은 유럽연합이라고 그러는데 저팀 같고 어, 제가 봤을 때도 원래 퍼그 챔프 팀이라고 됐지 매소도 퍼그 챔프 팀이라고는 하진 않았거든요 맨쯤에 그 지역 예선할 때 근데 지금 메소드라고 돼 있잖아. 그니까 멘치 그다음에 삼지 스펀이라고 그러는데 뭐 연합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또 어, 저도 저 솔직히 이부분은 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예 저도 저도 그냥 보고만 마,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음 제각에는 그때는 해설진도 캐스터들도 스펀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뭐 그런 식으로 제가 들었어요. 그 뒤로 예 근데 뭐 유럽 연합이라고 그러긴 하네요. 어, 그건 모르겠어요. 제가 해석했을 뭐, 이유도 유럽연합이잖아요. 그니까 러 이유를 그렇게 빗대어서 유럽연합이라고 통칭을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이 팀이 자체가 연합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어쨌든 메소드가 관련이 있는 거죠. 예, 메소드 퍼거 챔프 팀이라고 하니까 뭐 어쨌든 그 안에 스폰이 들어갔든 아니면 멤버 교체가 돼서 연합팀인지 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연합인 팀인 걸 알았어요, 처음에. 근데 스폰이라고 그러니까 뭐 스폰 플러스 연합팀일 수도 있겠죠. 옷도 보면 은 메소드 팀복을 입고 있어요. 혹시 아시는 분은 뭐 나중에 말씀 주세요. 댓글이나 뭐 이렇게 써 주세요. 유럽에서는 이제 원래 이제 유럽에 이제 메소드 팀이 있죠. 근데 그 팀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 아마 기분 기분이 상해서 그럴 수도 있고 <laughs> 팀을 여어 자기도 어쨌든 메소드가 나가야 된다. 메소드 이름을 걸고 나가야 된다. 대 그래서 뭐 메소드 연합을 했어 하든, 아니 스폰을 했어라도 메소드 이름을 걸어 놓는 것 수도 있죠.

거기서 이기면은 이제 결승전을 가게 되고요. 지금 현재 결승전에는 메소드 NA 북미팀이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 이대로 끝난다면은 뭐, 뭐 메소드 팀이 올라가는 거예요. 예. 둘다 지금 비슷하거든요. 솔직히. 비슷하진 않아요. 지금 솔직히 또 뭐, 쫄, 아, 쫄? 건데 이게 팝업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시간성을 따져보면 한, 꽤, 한 30초 이상은 걸릴 거예요. 예. 30초 이상은 차이가 날것 같아요. 예. 거기다가, 이제, 거치 팀 같은 경우 초반에 실수를 하는 바람에, 음, 이제 팔드스를 했습니다. 그게 이제 1렘 잡다가 브레스를 맞고 죽었어요. 자, 스코발드는 <목소리> 최고 유명한 게 뭐냐면, 대상, 무작위 대상 찍고 달려가서 회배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그게 가장 아프죠. 예. 뭐 이때 뭐 도망을 가든지, 뭐 순간이나 도망을 가든지 아니면 생존기를 켜야 되죠. 지금도 보시면 풍운이 휘손을 받았죠. 예. 풍운은 왜냐, 예. 약하니까. 자, 풍은 미리 도망가 있죠. <laughs> 이거 끝나고 또다시 헤베가 올 건데, 그때도 아마 피해될 겁니다, 지금. 음. 자, 쫄이 나오는 것도 쫄도 잡아야 돼요. 쫄이 예. 바닥을 계속 만들기 때문에. 자, 보세요. 예. 도망가죠. 예. 멀리 가서, 법사 같은 경우에는 멀리 갈수 있으니까. 피할 수 있습니다. 뭐 두루 같은 경우 는 야탈로 피할 수도 있고 범사 같은 전멸, 흑마 같은 경우 는뭐 소환진. 예. 음, 겁나 아픕니다. 24점 폭군이기 때문에 죽을 거예요 아마. 예. 오뭐 운이 좋다면 조금 살 거. 지금 흑마 같은 경우도 소환진으로 도망갔죠. 예. 블러드드는 막넴 내때 돌아오겠네요. 딱 쿨이 10천 남았으니까 스코발드가 바보이긴 맞는데 바보 임드이긴 맞는데 저게 폭군에서는 저기 돌진해서회비하는게 겁나 아픕니다. 예, 진짜 아파요.

지금 한33% 차이 나더라고요 33%면 시간이 꽤 1분 이상 차이 날 건데 1분 1분 안 걸려요? 한 40초? 40초 넘게 차이 날 거예요 예. 40초 정도? 지금도 보시면 거의 한 지금 30초 지났죠 아 50초 잡고 차이 나겠네요. 예. 50초 정도 차이 날것 같애요. 그게 30초? 40초 차이 났죠. 지금? 야 50초 넘게 차이 날 건데 1분 차이 날것 같은데? 저렇게 해도 실제적으로 보면은요. 하시면은 솔직히 2상 정도 각이 나오는 시간이죠. 예. 우리는 전대가면1 시간 넘게 걸릴 걸요. 여기는 대부분 30분 안에 끝내잖아요. 예. <laughs> 우리는1 시간 넘게 걸릴걸요. <laughs> 왜냐, 우리는 전멸할 거니까. 예, 1분 차이가 났네요. 예. 오딘이 저거 할때 안에 있으면 죽습니다. 예, 무적기 안 쓰면, 무적기 금왕 뭐 무적 뭐 그런 거안 쓰면은 예, 그냥 바로 죽습니다. 블루드 블러드. 음. 메소드가 올라가네요. 스엔팀하고 예. 예, 경기를 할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할것 같아요. 스엔팀하고 예, 경기를 해서 이기면 이제 바로 결승죠 메소드 팀들끼리 붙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예. 메소드 팀끼리 붙어도 아주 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경기 내용을 보면, 경기력을 보면, 북미 메소드 팀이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예. 뮤로 팀보다. 퍼그 챔프 팀보다. 예. 어, 제 생각에는 그래도 아마, 게임은, 키에스 엔젤 팀이, 만약에 메소드 팀이, 요거 이겨서 이제 다음에 이제 키에스 엔젤 팀에 붙잖아요. 그 팀하고 해도, 어, 뭐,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키에스 엔젤 팀이 좀더 잘하는 것 같아요. 예. 어제 하는 거 보니까, 거의 뭐, 무결점을 하더라고요 네. 네. 운이 좀 안좋았죠. 네. 운이라기보단 그것도 어차 마지막에 이제 마, 영혼 마격딜을 해야되는데 마격딜을 못하는 바람에 사이피 넘어가서 아쉽게 패했지만 네. 만약 거기서 진짜 영혼 딜을 했으면은 진짜 메소드 팀을 그냥 손쉽게 2대0으로 이기고 올라간거죠. 네. 그래도 어차피 메소드 팀도 어차피 패자 볼점에서 또 가서 경기를 할수 있으니까 네. 자, 게임이 끝났습니다. 예, 메소드 팀이 어, 2대0으로 이겨서 예, 다음 패자볼전 4라운드에 진출하게 됐습니다.